없으니까 이십 분 시간을 받았는데 어쩌면 열두 시에 딱 맞춰지게 되니까 참 은혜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 조성하시고, 에, 그 어, 어느 그 교회를 제가 갔을 때 이제 큰 교회인데 사도신경 또 주기도문 다 새로 나온 걸 하니까 제 마음에 만약에 정말 그런 교회에 가서 설교를 한번 했다가는 사도신경도 내가 못 외우고 <laughs> 아, 주기도문도 못 외우고 아 이게 참 문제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혼자 이렇게 해본 적이 있어요. 에, 저희는 또 우리 에, 교회는 어, 조속히 바꿔서 하나 성경도 바꾸고 새로 나온 이런 성경으로 다 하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의 지금 사용하시는 것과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지금 새로 나온 성경을 가지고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에, 축복된교회. 이 땅 이 세상에서 교회를 성전 건축한다는 것은 참 아무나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보다 더 존귀한 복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참 존귀한 복이 없어요. 에, 그래서 문득 마음에 떠오르기에 막 음, 음, 우리 강지신 목사님하고 주보로 하다가 떠오르기에 그냥 말씀을 생각나서 했는데 에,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또 전하겠습니다. 축복된 교회의 반대교회는 우리 복음 안에 뭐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축복된 교회의 반대적인 교회는 복음 안에 아니요.
선교 안 하는 교회. 선교 안 하는.
<laughs> 누가 아주 똑똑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어그 저주도 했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성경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축복된 교회에 반대되는 것은 에, 성전을 가리켜서 주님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할렐루야. 강도의 소굴이 된단 말이죠. 근데 축복된 교회는 어떻게 하여야 축복된 교회가 되고, 저도 목회를 좀, 좀 하다 보니까 참 여러 가지 <laughs> 여러 가지 그 경험을 통해서 아, 나의 단점은 이런 것이 있어서 그걸 좀 잘했으면 좋은데 그걸 좀 못한 부분이 있구나 하고 어, 이렇게 알다 보니까 세월이 많이 가갖고 저 하늘의 해로 말하면은 <laughs> 어, 네. 바뀌어져야 되는 이런 저건데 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오늘 이 귀한 말씀 가운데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 그러니까 얼른 대답하기를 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에, 뭡니까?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그러니까 이르시되 너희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에게 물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에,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다혈질인 그런 시몬 베드로가 어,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할렐루야. 이 그리스도에 관해서 한번 우리 요한복음 칠 장 이십칠 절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리석은 것도 알거니와, 아니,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아멘. 그가 어, 내가 그에게서 났다. 그러니까 뭐요? 사람이 사람에게서 나오면 뭐요? 사람이요. 하나님에게서 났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인데 우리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는 뭐요? 참 하나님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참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우리가 다 모셔서 주님의 전을 건축해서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이런 귀하고 복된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그리스도는 뭐예요? 메시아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니까 하나님이란 말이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아, 교회는 뭐니 뭐니 해도 기도하는 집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이런 사람, 이런 성도, 저런 성도를 보는데 가장 은밀한 가운데 성전을 찾아서 기도하는 백성은 금요철에 나와서 예, 기도하세요, 예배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사랑하세요 할 필요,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닮아서 모든 매사가 스스로 가르쳐서 하려고 그러면요. 물론 가르침도 필요하고 가르침을 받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문제는 스스로. 할렐루야. 스스로. 그래서 만인이 기도하는 이런 주님의 전이 건축되어서 누구든지 와서 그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이런 그 주님의 축복된 전이 건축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축복된 교회, 기도하는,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 뭡니까? 어, 두 번째는 에, 일꾼을 세우게 되는데 목회자도요 별 수가 없어요. 어떨 때는요 입장을 생각해가지고 아이고 좋은 게 좋은 거고 평하고 화목이니까 좋다, 인위적인 방법을 따라가. 근데 어느 교회라고 말은 않지만 제가 하나 선교에서 선교하는 교회는 어, 이십, 뭐야, 저, 저, 십팔 주년인가 되는데 성도가 세 사람이지만 한 사람 딱 세우는, 서리 집사도 안 세우는, 늦어도 그것이 잘 되어서 한 사람이 일 인 삼십 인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냥 좋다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세우다 보면 그것이 외식이 가식이 돼갖고 물론 좋은 면에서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열매는 없다. 그런 말씀이 어디 있는가 하니, 에, 뭡니까? 사도행전 육 장에 보게 되면은, 어, 이제, 에, 뭡니까? 그, 어, 그 헬라파 또 히브리파 그런 쪽이 막 싸우죠. 디아스포라. 그래서 그 유대를 떠나서 다 살던 사람들이 나이가 들고, 그러니까 나는 내 고향으로 가서 내가 마지막 내가 참 묻혀야지 하고 왔는데, 와서 하다 보니까 다 돈도 좀 떨어지고 가난하고 과부가 되고 하니까 막 돕기를 시작하다 보니까 뭐예요? 사람들은 아, 니네가 우리 그 뭐야 나라를 떠나서 너 좋다고 가갖고 뭐 이제 와가지고 야, 너는 우리 두 번째요. 우리가 먼저 우리 우리 새끼 우리 쪽부터 과부부터 어려운 사람부터 우리가 돕고 그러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이래갖고 두 패가 막 싸우다 보니까 섭섭해가지고 그냥 분쟁이 나고 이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분별을 해서 시월을 아껴야 되는데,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데 전무하고 일꾼을 세워야 되는데 첫째 조건이 성령 충만한, 할렐루야, 성령 충만한 일곱 숫자를 세워요. 그 사람이 무식하던 그 사람이 못났던 그 사람이 어찌됐든 환경 보지 말고 여건도 바라보지 말고 인생의 뒤에 따라가지 말고 첫 번째 볼 것이면 성령 충만한.
아멘. 아멘. 아멘.
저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냐, 그 사람이 대통령보다 낫고, 할렐루야, 어떤 부자보다도 낫고. 왜? 축복된 교회에서 선택의 일꾼을 세우는 거니까. 여기에요. 패전의 자리 왔다 갔다 해요. 제가 겪은 바요. 그러니까 참 이름도 좋은 우리 보아스 교회의 성경고 중에는 두 번째 축복된 교회가 반드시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보면은 죽는다 그래요. 상가 하나님. 근데 하나님을 믿는 아주 깊은 그런 길이 있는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니, 하나님의 아들을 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거기에는 조건이 화평이에요.
아멘.
뭐니 뭐니도 화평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제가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laughs> 에, 그 젊어서 가는 쪽을 다 정말 마음을 얼마나 쏟고 그랬는지 전도상을 하늘나라 가갖고 그쪽에 받았어요.
뭐 한 거의 한 이십 명 마시니까. 그리고 한 분이 다 상담을 해요. 목사님, 우리 자녀가 좀 그런데 잘 살펴서 잘 좀 이렇게 지도해주고 시험이 들지 않도록 잘 좀 봐달라 그러니까 아 이게 찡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예, 교회 사무실의 열쇠는 교역자에는 하나님의 종들 외에는 저는 원래 성격이라서 우리 사무도 안 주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종들 외에는. 그런데 근데 주일학교 와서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쪽에 아이들하고 와서 보다, 보다 보니까 제 생각으로 먼저 있던 쪽은 내가 끌어안아서 한 마음이고 이쪽에 잘 정착하도록 하는 거니까 내 마음만 믿어가지고 열쇠를 그쪽에 줬어. 사무실에 먼저 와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도 위로하고 그러면서도 좀 시험에 들까 봐서 그 길을 잘 이렇게 다독거리면서 마음을 사고 아 이렇게 했더니요 이게 내 마음을 믿었다가는 참 큰일 나는 문제도 있더라고. 어머, 우리는 열쇠를 안 주고 저쪽만 주고 목사님은 어, 우리는 전혀 달라도 하나도 안 주고 저쪽만 주고 이러고 목회자가 스스로 당을 만드는데 일강연을 한 거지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이루어지 마요. 제 마음은 안 그런데 그렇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게 참 이해하기 어렵더라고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파당을 짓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저 제가 그렇다고 제 노래를 소개한 건 아니에요. 저 미가엘 반죽에 이천사백팔십팔 장이 있는데 생명의 면류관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로 그저 화목하게 화평하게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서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만 지면 그저 남을 존귀하게 여기고 원수까지라도 참 나를 오른발을 때려 왼발까지 돌려대고 그래서 화목을 이루어가고 화평을 이루어가야 그래야 교회가 쑥쑥 자라서 그저 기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축복된 교회가 되니까 그저 기쁨만이 그저 즐거움만이 전도의 문만이 열리는 제단이 돼요. 할렐루야. 이걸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많이 많이 부르게 해가지고 주님의 지신 십자가 나도 지고 그래서 나도 이렇게 이렇게 화평을 이루어가겠노라라고 하는 고백이 간구가 결단이 그 심령에서의 그 피해자에서의 눈물이 보좌에 상달되면 분쟁하라 그래도 싸우라 그래도 안 합니다. 할렐루야.
네.
세 번째 이런 거 우리가 화평을 이루는 이런 축복된 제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뭐 강신희 목사님 십 분이나 남았네. <laughs> <laughs> 에, 끝으로, 아, 끝으로 한 가지는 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 한번 봅시다. 아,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기 성경에 보면 에, 뭡니까? 잠깐만요. 육 장 이 더 넘어가갖고 에, 뭐 요한복음을 했죠. <laughs> 잠깐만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면 뭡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대뜸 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내, 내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할렐루야. 아버지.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리고 내가 천국 열쇠를 주노니 내가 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요. 그리고 끝에 뭡니까? 주님이 항상 쉬, 아무에게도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절대로 알리지 마라. 할렐루야. 요게 비밀이요. 이것에 이건 생명줄입니다. 그래서 항상 뭡니까? 은밀한 가운데 기도와 구제와 선교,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에서 나의 심정을 다 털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이것이 성도에게 가르침도 성도의 신앙생활도 목회자의 사명의 여정의 길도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주님이 하나님이신데 야, 내가 참 너무나도 야 베드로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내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내 아버지시니라. 그리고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는데 뭐가 부족해서 야 이제 앞으로 잘 알려. 내가 다 심판 주고 내가 다 앞으로 이러 이러니 할 거니까 손해보는 일 없도록 내가 갈 때는 말도 조심하고 잘 할 수 있도록 잘 기도하면서 하거라. 그러지 않고 다 귀신 영분에게 절대적으로 은밀하게 감추시는 이게 복음의 핵심이요. 할렐루야. 에, 각자 각자 믿음대로 분량대로 잘 이루어가시면서 이 축복된 이 교회의 이 사차원과 같이 네 가지 것 잘 기억하셔서 또 안 그래도 뭐 얼마나 참 아주 참 훌륭하시고 존귀하시고 또 하시고 겸손하셔서 늘 자다가도 일어나서 저는 한시나 저도 어젯밤을 또 밤을 샜어요. 근데 이발소 가서 머리 할 새도 없어갖고 <laughs> 이렇게 하지만, 자, 문득 생각하면 떠오를 때가 있죠. 떠오를 때는 뭐 얼굴이, 모습이, 성품이 마음에 기려지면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게 되면 이끌, 성령이 이끌려서 기도도 하게 되고, 그래서 뭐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릴 자격도 없고 어, 이런 존재인데, 에, 아무쪼록 하나님이 주신 이런 내용을 그대로 알려드렸으니 에, 축복된 그런 그 성전 건축의 제단이 되어서 더욱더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세계를 향해서 참을 뛰고 달려나가는 이런 기적의 역사에 축복된 제단이 되시기를, 이런 성전 건축의, 성전 건축의 역사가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시금 새겨서 요리를 해서 마음에 새기어 하나님 말씀대로 큰 이러한 축복을 받고 축복된 교회가 되고 축복된 저희들이 되어서 세계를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 선교 사명을 위하여 뛰고 달려나가는 저희가 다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나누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